28년간 숨겨진 가족의 비밀. 여러분, 오늘 정말 기가 막힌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같은 실제로 일어난 일이에요. 가인이라는 20대 여성이 있었어요. 부모님과 함께 사는 평범한 딸이었죠. 어느 날 가인이가 첫 월급을 받았어요. 그래서 부모님께 선물을 사드렸거든요. 아빠, 이거 받으세요. 첫 월급으로 산 거예요. 아버지는 정말 기뻐하시면서 고마워 우리 딸 하시더라고요. 정말 보기 좋은 가족이었어요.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평범한 일상이었죠. 그런데 이 가족에게는 특별한 점이 하나 있었어요. 가인이에게는 큰아버지 한석 씨가 계셨는데 이분이 조카인 가인이를 정말 많이 아끼셨어요. 등산도 함께 가고 가인이가 첫 월급으로 산 선물도 우와, 고맙다 하시면서 정말 좋아하셨거든요. 심지어 큰아버지가 가인이한테 뭐 필요한 거 있어? 큰아버지가 사줄까? 이렇게까지 하셨다니까요. 그런데 이상한 건 큰어머니였어요. 가인이가 큰아버지한테 선물을 드렸는데 큰어머니가 갑자기 나타나서 이런 싸구려 선물 다시 하지 마. 알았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완전 차가웠어요. 가인이는 정말 당황했죠. 내가 뭘 잘못했지? 하면서요. 어느 날 가인이는 어머니와 함께 등산을 갔어요. 그런데 우연히 큰아버지를 만나게 됐거든요. 어? 큰아버지다. 그런데 이게 우연이 아니었어요. 뭔가 의미심장한 시선을 주고받는 모습을 보니 둘이 미리 약속하고 만난 것 같더라고요. 가인이는 이상했지만 그냥 넘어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큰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뇌출혈이었어요. 가인이는 급하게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큰아버지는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큰아버지, 마지막 인사도 못 드렸는데 가인이는 정말 슬펐어요. 그렇게 자신을 아껴주셨던 큰아버지를 떠나보낸 거잖아요. 1년 후 큰아버지 제사날이 왔어요. 가인이와 부모님이 큰 집에 가서 제사를 지내려고 했는데 큰어머니가 문을 활짝 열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와? 당장 나가. 큰어머니 왜 그러세요? 큰아버지 제사인데 내가 어디 여기 올 자격이 있어? 당장 나가라고. 결국 가인이 가족은 제사도 못 지내고 쫓겨났어요. 가인이는 정말 이해할 수 없었죠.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그로부터 6개월 후 이번엔 가인이 아버지가 병으로 돌아가셨어요. 아빠 없으면 결혼식 때 누가 내 손 잡아줘요? 걱정하지 마. 아빠가 꼭 그 약속 지킬게. 하지만 아버지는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셨어요. 이제 가인이에게는 어머니밖에 남지 않았어요. 아버지 장례식 날 큰어머니가 찾아왔어요. 가인이는 이제 화해하려고 오신 건가? 했는데 가인아, 이제 우리 더 이상 보지 말자. 네? 큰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서운하지 않게 챙겼어. 이제 우리 인연 여기서 끝내자. 부탁해. 완전히 인연을 끊자는 선언이었어요. 가인이와 어머니는 완전히 멘붕이었어요. 그 후 가인이 어머니는 심각한 우울증에 빠졌어요. 말도 안 하고 밥도 안 드시고. 가인이는 정말 무서웠어요. 엄마, 나한테는 엄마밖에 없는데 엄마까지 잘못될까봐 너무 무서워. 그때 어머니가 입을 열었어요. 가인아, 이제부터 엄마가 하는 얘기 잘 들어. 어머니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가인아, 사실은 큰아버지가 내 친아버지야. 네? 뭐라고요? 28년간 숨겨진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어요. 사실 큰아버지가 바람을 피워서 가인이를 낳았던 거예요. 그런데 큰어머니는 절대 그 아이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했고 심지어 자살 시도까지 했대요. 결국 자식이 없던 동생 부부가 가인이를 친딸처럼 키우게 된 거였어요. 그래서 큰어머니가 나를 그렇게 미워했던 거구나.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이었어요. 진실을 안 가인이는 분노했어요. 그럼 나는 친아버지의 유산을 받을 권리가 있는 거 아니야?
변호사 사무실로 달려갔어요. 큰아버지가 사실은 친아버지였다는 걸 법적으로 인정받고 싶어요. 하지만 변호사의 대답은 차가웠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했죠? 2년 조금 넘었어요. 아, 그럼 안타깝지만 어려울 것 같은데요. 친부 인치 청구는 사망 후 2년 이내에 해야 하거든요. 가인이는 완전히 좌절했어요. 이제 나한테 아무것도 없어. 큰어머니를 다시 찾아갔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어요. 지금까지 날 막대한 것도 다 돈 때문이고. 가인이는 큰어머니에게 소리쳤어요. 하지만 큰어머니도 28년간 쌓인 상처가 있었어요. 피 한 방울 안 섞인 그 아이를 내가 키운다고 했겠어? 나도 힘들었어. 그둘 사이의 갈등은 더욱 깊어졌어요. 그때 어머니가 가인이를 꼭 안아주면서 말했어요. 왜 남은 게 없어? 엄마가 있잖아. 엄마. 그래, 누가 뭐라고 해도 넌 내 하나뿐인 딸이야. 그건 온 세상을 줘도 못 바꿔. 가인이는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사랑으로 만들어진다는 걸. 28년간 자신을 친딸처럼 키워준 이분들이 진짜 부모라는 걸. 지금도 가인이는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어요. 큰어머니와는 여전히 만나지 않지만 더 이상 원망하지 않아요. 그분도 그분 나름대로 상처받은 피해자였으니까요. 그리고 가인이는 이제 확신해요. 자신의 진짜 자리는 바로 여기, 사랑으로 키워준 엄마의 곁이라는 걸. 여러분 어떠세요? 정말 드라마 같은 이야기죠? 혈연이 가족의 전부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이야기 같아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을 들려주세요.